장자승계 원칙이라는 게 맞는지는 의문입니다. 뭐 기사에 의하면 이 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상속마스터 정변입니다. LG가의 상속 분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달라 이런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설명드리면서 상속 회복 청구에 관한 문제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LG 가문에서는 뭐 상속 분쟁이 없었다고 합니다. 장자 승계 원칙에 따라서 장자가 기업의 회장을 맡으면서 이렇게 승계를 해왔다고 하는데요. 구본무 회장님이죠. 이분이 원래 따님이 두 분 있고 아들이 있었는데 아들이 일찍 죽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구광모 회장, 현재 LG 회장을 장자 승계를 위해서 그렇게 양자로 드렸고, 그리고 돌아가신 다음에 뭐 예전에 했던 대로 장자 승계 원칙에 따라서 구광모 회장이 LG의 주식을 대부분 이제 상속을 받아서 회장이 됐죠. 또 이제 한 3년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부인하고 딸 두 명이 소송을 건 거죠. 구광모 회장을 상대로 상속회복 청구 소송으로 소송을 제기했는데, 뭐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 구본무 회장의 유언장이 있는 줄 알고 그렇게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했는데 실제로 유언장이 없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속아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했으니까 재산 분할 협의는 취소되어야 하고, 그리고 그거를 기초로 해서 주식을 상속받아간 구광모 회장은 반환해야 된다. 이런 내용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뭐 예비적으로는 뭐 유류분 반환 청구도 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사실 제가 그 사건을 직접 담당하는 변호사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사건의 뭐 실체나 내막을 파악하기는 어려운데요. 현재까지 알려진 사실을 기초로 해서 이 상속 회복 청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상속 회복 청구라는 거는요, 그 상속인이 자신의 그런 상속 재산을 침해하는 참증 상속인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서 그 상속재산을 돌려받을 수 있는 권리인데, 이게 기한이 있습니다. 상속권에 침해행위가 있은 날을 안 날로부터 3년, 그리고 침해행위가 있은 날부터 10년 안에 제기를 해야 되는데요. 지금 LG가의 경우에는 다툼이 되는 게 이 기간을 도과했냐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본무 회장이 작고한 날로부터 3년이 넘긴 했거든요. 그래서 구광모 회장 입장에서는 이거 상속재산 분할 협의 때 다 알고 있었던 거 아니냐. 그리고 3년 지났으니까 이 상속회복 청구 소송은 기간이 지나서 부적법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부인분과 따님 두 분은 아니다. 우리는 유언장이 없는 거를 최근에 알았으니까 이때로부터 기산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직 3년이 안 지났다. 이렇게 다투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이게 누구 말이 맞는지는 모르죠. 왜냐하면 증거가 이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한데, 그냥 제3자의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면서 그런 내용을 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왜냐면은 이 구본무 회장 본인이 그렇게 장자로서 승계를 받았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 지금 현재 부인이죠. 그분도 그런 내용을 내막을 어느 정도는 알았을 것이고, 그리고 또 양자를 들여서 장자 승계한다는 그 가풍도 본인이 알았을 텐데 몰랐다? 그런 거는 좀 납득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거는 뭐 재판에서 밝혀지겠죠.
그 유언장이 실제로 없었다는 게 입증될 경우에는 이게 상속 회복 청구라는 게 가능한 건가요?
그 부분이 만약에 유언장에 그런 현재 상속재산분할 협의와 같은 내용의 유언장이 있어서 존재를 믿고 그렇게 협의를 했다고 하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상속재산분할 협의도 당사자 간의 합의니까 계약이니까 여기에도 이게 속아서 이렇게 계약을 했다고 하면 당연히 취소를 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세요? 변호사님은 이 재판이 누가 이기는 재판이 될 것 같으세요?
예. 글쎄요, 뭐 그거야 결과를 봐야겠지만 아무래도 구광모 회장 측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은 해봅니다. 신문에 보면은 그 LG가의 그 재산을 관리하는 CFO죠. 그 사람의 뭐 재판에서 증언을 했다고 하는데, 그때 증언의 내용에 의하면 가업 재산과 개인 재산이 구분돼 있고 구본무 회장의 부인이 알고 있었고 이런 내용에 따라서 개인 재산은 다 그렇게 분배가 된 거다. 이런 취지로 또 증언을 했다고 하고, 예.
<laughs> 왜 갑자기 <laughs> 소송을 하시는 걸까요?
뭐 기사에 의하면 이 LG를 직접 경영하고 싶은 마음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따님 중에 한 분이 뭐 경영 역량이 출중하니까 충분히 기업을 경영할 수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장자승계 원칙이라는 게 맞는지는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기업이라는 것은 특히 이 LG 같은 대기업 같은 경우는 많은 계열사와 그리고 많은 임직원 그리고 거래처들과의 관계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냐 남자냐 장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말 그대로 경영 역량이 뛰어난 사람이 대표자가 돼서 회사를 이끌어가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그게 여자가 뛰어나면 당연히 그 사람이 하는 거지, 무조건 장자로 해야 되고 그렇게 한다는 거는 좀 구시대적인 그 생각 아닌가 하는 느낌입니다. 예, 오늘은 LG가의 상속 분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예, 앞으로도 상속에 관한 여러 이슈들이나 뉴스가 있다면 그런 것들을 쉽고 재미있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